아니 결혼한다는 게 그
그러니까.
좋아할 줄 알았는데요?
도미인 강남 여기서 하려고.
이게 예식장이라고?
어.
그건 그건 그러니까 그 근데 뭐 아니 네가 그런
미니 예식장. 아니 놀랬어?
얘가 뭐 산 놀랬지 그러면.
당신?
갑자기 결혼한다니까.
왜?
응? 말도 안 나오네.
아니, 아니 결혼할 때 돼서 결혼한다는데
아니 왜 거기 안 봐? 도미인 강남.
씨발.
어?
아 그래서 아니 진짜야?
아, 아 결혼
진짜지 그럼 무슨 아유.
아니 오월 이십육일 날 하려고.
올해?
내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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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년.
어 오월 내년 오월 이십 아니 <laughs> 아니 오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날로 예약을 해놨거든. 아빠 호 아, 아빠 호캉스.
니네 맘대로? 어?
다시 한번 봐봐. 여기 어떻게 예식장이야. <laughs>
야, 너 진짜 결혼하면 대선 성공하겠다. 야, 뭐?
그러니까 아니 너무 너무 싫어하는데. 놀랐대요. 놀랐대요.
어쩜 이렇게.